예, 안녕하세요. 이제 15.6이고요. 3차원 공간상에서의 운동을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운동이 회전하는 좌표계에서 어떤 물리량이 어떻게 변하냐예요. 물론 본 수업 중엔 얘기를 했겠지만은 원래 우리가 x, i 뭐 이런 식으로 쓰잖아요. 3차원에서 각 속도는. 그러면 얘를 시간에 대해 미분을 하면은 원래는 어떻게 돼 있어요? 시간에 대해서 x 미분한 거 더하기 시간에 대해서 y 미분 뭐 이런 식으로 쓰죠. 얘만 썼는데 좌표계가 회전을 하는 상황이면은 시간에 따라서 i도 시간에 따라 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은 얘만 미분할 게 아니라 얘도 미분해줘야죠. 이런 식이 됩니다. 근데 얘를 다 풀어보니까 뭐가 되더라? 원래 좌표계가 회전하는 각속도 cross product, 우리가 지금 시간 미분을 하려는 그 물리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식이 나옵니다. 앞에 거는 시간에 대한 미분 맞아요. 그냥 얘를 시간에 대해 미분해주면 되는데 오메가를, 뒤에 거는 좌표축이 변하는 거예요. 회전을 하면서 그 좌표계가 회전을 하면서 좌표축이 변하는 그 값들도 이 항으로 나온다 라는 식이 이 챕터에서는 정말 중요해요. 얘만 가지고 문제가 다 풀리거든요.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15.186은 뭐냐면은 선풍기가 돌고 있는데 얘가 선풍기 날개가 도는 거고요. 얘는 선풍기 본체, 그러니까 모가지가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 뱅글뱅글 돌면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좌표계가 회전하는 거는 W2겠, 오메가 2겠죠. 그 다음에 오메가 1은 좌표계 상에서 돌고 있는 각속도 값이기 때문에 여기서 라지 오메가, 좌표계 자체가 돌아가는 각속도는 오메가 2로 쓰셔야 돼요. 근데 오메가 2는 누구 축을 기준으로? Y축을 기준으로 3rpm. 그러니까 1초에 1분에 3바퀴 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3 곱하기 2파이를 60초로 나눠주면은 걔가 각속도가 되는 거죠. 여기 써놨네요. 그래서 그냥 넣어서 풀면 돼요. 전혀 어렵지 않죠. 문제에서 물어본 게 angular acceleration, 각가속도니까 그냥 이 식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챕터에서는 이 식만 쓸 줄 알면 돼요. 여기 이 식만 쓸 줄 알면은 되는 건데 그 식이 왜 나오냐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면 좋겠죠. 물론 그걸 유도하는 게 숙제에 있지는 않지만은 왜 나오냐? 좌표 축이 시간에 따라 변한다. 회전하는 좌표계에서는 그것만 알면 돼요.
그 다음에 15.187 문제를 이제 조금 다른 문제인데 문제에서 뭘 알려줬냐면은 어떤 돌아가고 있는 그런 안테나 접시가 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림을 막 그렸는데 여기에 이렇게 밥그릇 같이 생긴 안테나가 있어요. 그래서 걔가 얘 축을 중심으로 회전을 한대요. 그렇게 되어 있을 때 A랑 B의 위치랑 위치죠. 그 다음에 속도를 알려줬죠. 속도 알려줬나? 네, 속도 성분을 몇 개를 알려주긴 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VAX, VBX를 안 알려줬거든요. 문제에서. 네, 안 알려줬지? 그러니까 얘가 미지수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걸 풀어야죠. 우선 오메가 알고 있어요? 오메가 알려주진 않았네요. 그냥 오메가는 여러분들이 세 가지 방향에 대한 변수로 넣으셔야 되고, 거기에다 cross product RA는 알죠? RA는 여기 원점에서 A까지의 위치 벡터니까 이미 구해놨잖아요. 걔를 집어넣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모르는 게 얘 모르고 이거 모르고 다섯 개나 모르는데 식이 두 개인데 다섯 개나 모르잖아요. 근데 풀리냐라고 하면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I, J, K에 대해서 각각의 등식이 성립이 됩니다. X방향 성분은 뭐가 돼요? VAX는 오메가 cross product RA의 X방향 성분만 놓고 보는 거죠. VBX는 여기 0.3이잖아요. 0.3은 오메가 cross product RA의 Y, 이 결과로 나온 거의 Y 방향 성분이에요. 그 다음에 Z 방향 성분도. 그러니까 실제로는 모르는 식이 3개가 되는 거죠. 식이 3개고 그 다음에 풀어보면은 모르는 변수가 이거, 이거, 이거 오메가에 대해 세 가지 성분인데 이 Y 방향 성분에 대해서는 오메가 아니 오메가만 구하면 되잖아요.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 문제가 풀리거든요. 지금 뭐 말은 대충 쓰긴 했는데 실제로 식을 X, Y, Z 성분에 대해서 다 전개를 해보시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각각 이 세 개의 속도 성분을 구하는 게 문제의 목적이고, 하다 보면은 얘는 자동으로 구해지거나 서로의 관계식 정도는 나오겠죠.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본 거가 A 안테나의 각속도, 안테나의 각속도니까 오메가를 먼저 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포인트 A의 velocity니까 얘가 B번 문제가 되겠네요. 그냥 이렇게 다 늘어놓고 풀면은 되는 문제입니다. 차근차근 산수만 하시면 되죠. 그 다음 15.190 문제는 뭐 말은 되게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그냥 그거예요. 여기 중앙, 여기가 원점이고 여기가 고정 좌표계의 원점입니다. 거기에서 이제 운동하는 좌표계가 있는데 20 rpm으로 돌고 있대요. 그러니까 이 원점을 기준으로, 여기 원점을 기준으로 이 좌표계 시스템이 통째로 뱅글뱅글 돌고 있는 거예요. 20 rpm으로. 20 rpm이 몇 radian per second인지 여러분들 알 수 있죠. 20 한 바퀴가 2파이 60초로 나눠주면 돼요. 근데 축은 어디다?
대문자 Y축 기준이죠. 그렇게 하나 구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상태에서 문제가 뭐가 주어져 있냐면은 이 좌표 여기에 이 이제 위에서 돌아가고 있는 요 좌표계에서 constant pitch velocity, pitch velocity가 Y축을 기준으로 까딱까딱 하는 거거든요, 원래. 아, 근데 여기 다르게 써놨네, 제가. Y축이요? 아이씨, Y축이 아니라 여기서 Z축인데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문제. Z축 기준으로 까딱까딱 하는 걸 피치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에 써놓은 거랑 다르긴 하죠. 그건 이따 제가 설명할게요. 사실 이것 때문에 문제를 선택해서 숙제로 낸 거라서. 까딱까딱 하는 그 피치가, 그러니까 여기서는 Z방향 기준으로 문제가 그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거든요. Z축이니까 뭐예요? Z방향 K잖아, K. 그래서 3 radian per sec로 돌아가고 있을 때 그 얘기죠. 그러면은 얘는 정해져 있어요. 얼마? 20 rpm. 그 다음에 얘가 얼마냐에 따라서 문제가 A번, B번으로 나뉘는 거고, 그 다음에 OXYZ는 일정한 속도, 그러니까 이 여기 있는 요 좌표계는 일정한 속도로 돌고 있기 때문에 각가 속도는 없는 거죠. 시간에 대한 변화율은. 그래서 얘만 풀어주시면 돼요. 이제 그러니까 문제 자체는 그림은 되게 복잡한데 문제 내용 자체는 되게 평이하거든요. large omega가 뭔지 small omega가 뭔지만 여러분들이 확실히 정하면 되는데, 이 문제를 왜 제가 들고 왔냐면은 여러분들 아마 선박 개론 때 배웠을 것 같은데 배 운동을 크게 6개로 표현을 합니다. 그게 병진, 뭐 병진 회전은 우리 이미 알고 있잖아요. 그거를 X 방향, 그러니까 이게 여기 써놓은 좌표계랑 우리가 배에서 쓰는 좌표계랑 좀 달라요. 여기 써놓은 거는 직진이 X, 그 다음에 위아래가 Y, 좌우가 Z잖아요. 좌표계가 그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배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은, 배가 이런 식으로 있다고 하면은 배 길이 방향을 X로 놔요. 그럼 문제에서 위아래를 Y로 놓고 여기를 Z로 놨거든요. 근데 뭐 우선 그렇다고 치고 X 방향으로 배가 앞뒤로 흔들리는 병진 운동은, 그러니까 배의 길이 방향이겠죠. 정확히 얘기하면 길이 방향으로 흔들리는 걸 우리가 서지라고 합니다. 서지라는 단어 자체가 뭔가 가다가 이렇게 느려졌다 빨라졌다 하면서 진행 방향으로 느려졌다 빨라졌다 하는 걸 서지라고 해요. 근데 배에서는 길이 방향이죠. 그 다음에 Y 방향으로 움직이는 건 스웨이라고 불러요. Y라고 하면은 또 헷갈리니까 폭방향, 배의 폭방향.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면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좌우로 진동을 하는 게 스웨이예요. 위아래로 진동을 하는 거는 상하, heave라고 부릅니다.
거기까지는 아마 이제 얘기가 될 거고, 그 다음에 회전은 뭐냐면은 진행 방향을 기준으로 흔들흔들하는 거. 그러니까 배로 보면 좌우로 기우뚱하는 게 롤이라고 해요. 지금 XYZ라고 쓴 거를 일부러 길이, 폭, 그 다음에 상하축라고 고쳐서 쓰고 있어요. 피치는 그럼 뭐냐, 문제에서 물어본 피치는 뭐냐면 배가 까딱까딱 하는 거예요. 뱃머리가 위아래로 까딱까딱 하는 게 피치입니다. 그러니까 위아래로 까딱까딱 하면은 그 축은 어느 방향이겠어요? 폭방향 축이겠죠. 폭방향 축을 기준으로 까딱까딱 하는 운동이 피치예요. 마지막으로 상하 방향 축을 기준으로 좌우로 고개를 흔드는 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기울었다 펴졌다 하는 게 아니라 좌우로 고개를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걔는 우리가 요라고 불러요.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문제에서 XYZ 좌표계를 이 식으로 써놓은 거는 여기가 Z잖아요. 피치는 뭐냐라고 하면은 문제에서 얘기한 대로 Z 방향으로 회전하는 게 피치인데, 이 문제에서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선박 관련해서 배울 때는 좌표계를 이렇게 안 쓰거든요. 좌표계를 어떻게 쓰냐면은 위아래를 Z로 써요. 좌를 Y로 쓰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아니면 우리 수업 책에서는 Y 방향을 중력 방향으로 놓다 보니까 이렇게 좌표계를 요 문제처럼 좌표계를 썼는데, 실제로 선박 관련해서는 항상 이런 여기에다 그린 상하가 Z로 나오는 좌표계를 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heave, pitch, yaw 뭐 등등이 여기 나온 것처럼 Y 방향 병진을 sway, Y 방향 회전을 피치라고 해요. 그러니까 나중엔 그렇게 하는데 이 문제에서는 문제 그림에 나온 것 같이 Z 방향 회전이 피치구나 라고 받아들여는 줄 수 있는 거죠. 그럼 한글로는 뭐라고 부르냐? 서지를 우리가 뭐라고 하더라? Translation은 상하, 좌우, 그 다음에 전후 동요 그렇게 불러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아예 그냥 하나의 영어 단어인데 우리는 한글로는 그렇게는 안 하고 이렇게 방향을 정해서 얘기하죠. 스웨이는 좌우 동요, heave는 상하 동요 이렇게 써줍니다. 그 다음에 로테이션에 대해서 롤은 뭐라고 부르냐면은 이게 좀 이상해요. 횡동요, 피치는 종동요, 그 다음에 얘는 선수동요, 요는 우리가 그렇게 부르기로 약속이 돼 있어요. 횡동요라는 거는 그러니까 배가 좌우로 까딱 까딱 하는 거예요. 롤이라는 게 아까 얘기했듯이 X축을 기준으로 흔들흔들하는 거잖아요. 배가 좌우로, 좌우가 아니지, 횡방향으로 흔들린다 라는 게 롤, 횡동요. 종동요는 뱃머리가 상하로 까딱까딱 하는 그런 회전 운동이니까 종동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는 배 방향 자체가 바뀌는 건데 거기에 대한 적절한 말은 없으니까 선수동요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문제를 선택해서 숙제로 된 이유가 사실 여러분이 이거를 좀 알아야 돼요. 배에 대해서 되게 중요한 단어이기 때문에, 물론 비행기에서도 쓰고 자동차에서도 쓰거든요. 똑같은 얘기 다 써요. 근데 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단어가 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번에 문제 풀면서 좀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추가로 또 알아줬으면 좋은 거는 우리 동역학 책에서는 상하 방향을 Y로 놓고 항상 풀어왔는데 실제 배의 운동에서는 상하 방향을 Z로 놓고 풀더라. 그래도 오른손 좌표계는 똑같이 적용이 돼야 되는데, 그럼 내가 배 방향을 잘못 썼네. Y가 이쪽이 아니라 좌현을 향해야 돼요. 그래야 오른손 좌표계가 말이 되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Z를 아래로 놓고 Y를 이 방향으로 놓고 뭐 그거는 알아서들 하긴 합니다. 하여튼 그것까지 다 알아두면은 나중에 뭐 개론이라거나 그 이후에 선박 설계 그런 거 할 때 좀 많이 도움이 되겠죠. 네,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